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죠, 만지면서. <laughs>
언니가 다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또 굉장히 긴장을 했어요. 셀프 시술을 할까 해요. 이 셀프 시술은 정말 평생 익숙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하지만 그래도 좀 보여드리려고요. 왜냐면 여기가 아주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요즘에. 그리고 제가 다이어트를 좀 한다고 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을 볼 때마다 진짜 도저히 못 봐주겠는 거예요. 실제로는 진짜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laughs> 진짜로. 최근 들어서 좀 살을 뺐더니 살을 빼면 피부가 탄력이 떨어지잖아요. 떨어지다 보니까 여기가 생기는 거예요. 써마지로도 해결할 수가 없으므로 이걸 해야겠다. <laughs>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큐티라는 실이에요. 그래서 실을 통해서 여기 이 심부볼을 해결하는 거를 좀 보여드려 보려고요. 받을 때는 저도 똑같아요. 환자분의 입장을 <laughs> 충분히 이해하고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laughs> 디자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디자인을 할 때 중요한 게 있어요. 저는 여기 심부볼이 너무 심하게 툭 떨어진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서 너무 긍정적으로 보는 걸 수도 있겠지만 <laughs> 네, 어, 그래도 두 줄은 자신이 없어서 <laughs> 그것도 맞아요. 여기가 딱 잡히잖아요. 여기 마음에 안 들거든요. 이거 요 동그란 거 요거를 잡아서 이렇게 올려보려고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보려고요. 그래서 사실은 시작점도 중요한데 시작점은 사실 최대한 세로로 위로 올려주는 게 제일 이뻐요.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렇게 광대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거든요. 이 끝점에 장력이 걸려서 끝점이 올라가는 느낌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시작점이 어디냐가 중요한 거고 끝점이 어디냐가 중요한 거죠. 자, 시작해 볼게요. 주사 마취. 아파요. 네. 진짜 마취 전은 시간이 지나도 적응이 안 되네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요것도 중요해요. 제가 이렇게 동그랗게 마음에 안 드는 포인트를 딱 그렸잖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지금 이 동그란 포인트가 여기 있고 오른쪽은 동그란 포인트가 여기 있죠. 보시면 팔자가 이쪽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탄력이 한쪽이 떨어져요. 더 빨리 떨어지고 더 많이 떨어져요. 그게 보통 주무시는 습관이랑 씹는 습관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더 내려와 있는 애는 더 세로로 올려서 더 많이 올리고, 여기 조금 덜 내려와 있는 애는 조금 더 가로로 해서 조금 더 가로로 올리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대칭을 맞출 수가 있어요. 최대한 대칭 맞추면서 시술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딱 포인트 찍어서 음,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죠, 만지면서. <laughs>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지금 끝이에요. 딱 끝점이 만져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딱 잡고 쭉 뽑는 거죠. <laughs> 아니, 저희 촬영 감독님이 <laughs> 너무 놀라시는데요. <laughs> 충분히 이해합니다. 네, 충분히 놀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예쁘게 싹 올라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양쪽이 완전 다르죠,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어 버리거든요. 실끝을 딱 집어넣어 버리면 감쪽 같죠? 왼쪽과 오른쪽 차이가 확 나죠. 이렇게 순식간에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고민하는 거를 잠깐만 아프면 돼요. 자, 반대쪽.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치가 이쪽이 조금 더 높죠. 좀 더 높은 곳에다가 펀칭을, 네, 그리고 실을 한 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여기다 우리가 목적지를 잘 찾아서 들어가면 돼요. 여기잖아요, 목적지가. 딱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그러면 딱 잡고 뽑는 거죠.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다시 또 여기도 잘 올라가고 있죠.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쪽이 더 내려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좀 더 세로로 많이 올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입꼬리를 봤을 때 이쪽이 조금 더 올라가 있죠. 제가 일부러 이쪽을 조금 더 올린 거예요. 지금 넣은 상태 그대로 그냥 마무리가 되면 실이 가시가 달려있는데 이 가시들이 살짝 빠졌다가 껴졌다가 움직이면서 자리가 살짝 재조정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부자연스럽게 우, 이렇게 운 느낌도 들고 약간 어색한 느낌도 들 정도로 살짝 더 올려놔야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은 조금 더 차이가 나게, 반대쪽이 좀 더 올라가게, 그러니까 내려온 곳을 좀 더 올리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네, 여기가 심부볼이 많이 좋아졌죠. 제가 아까 마취약을 여기다가 살짝 놔서 여기가 조금 볼록하긴 해요. 근데 이거는 마취약 때문인 거지 피부가 이렇게 내려와서 늘어졌던 이 느낌은 확실히 실 통해서 잡혔죠. 네, 턱 라인이 갸름해진 걸 볼 수 있어요. <laughs> 네, 아, 이렇게 한 번에 또 해결이 되네요. 깔끔하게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오늘 시술은 셀프 시술로 해서 보여드린 건데, 이게 셀프 시술을 한 이유는 어떤 변화가 있는 건지 이거를 제가 제 얼굴에 하면서 설명하는 게 좀 더 쉽고 간단하게 보실 수 있고 또 진정성이 있잖아요. <laughs> 네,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피부 상식, 피부를 위한 꿀팁 대방출. 궁금하면 바로 물어봐. 언니가 알려줄게. 잘못된.